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떡볶이 만들기 할 건데 국물 떡볶이인데 추천은 저고요. 이제 뭐 다른 님이 이렇게 똑같이 하셨다고 해도 저는 제, 제가 생각한 거 맞고요. 준비물 다 옆에 있고요. 옆에 있고요. 제 준비물 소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릇 해주시고, 음, 그릇은 요런 국물 떡볶이이기 때문에 요런 움푹한 그릇에 만들어주세요. 이건 떡토핑 풀점으로 어제 만들어서 지금 많이 굳었거든요. 그리고 떡토핑 진짜 이게 너무 굵어요. 너무 제가 못 밀어가지고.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이 떡토핑은요, 저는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해주시고요. 요 그릇에 맞게 해주시는데 저는 이미 그릇에 맞췄거든요. 맞춰가지고 이렇게 그릇에 맞췄습니다. 네. 네, 그 다음 준비물은 요거 이쑤시개, 레진, 빨간색 파스텔, 종이, 어, 그리고 어, 떡칼 준비했어요. 칼. 음, 네, 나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종이를 저 물감을 오늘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레진을 일 비율로 짜줍니다. 근데 요 주제, 주제를 맨날 먼저 넣어야 돼, 먼저 넣어야 되니까 여기에 주제에 있는 곳이 맨날 거의 젖어요. 조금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파스텔 빨간색 있죠? 걷어내줍니다. 어머, 자몽이 날아갔어. 약간 핑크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세워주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줍니다. 약간 매콤하게 해줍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런 다음, 아, 제가 <laughs> 오랜만에 좀 많이 끄나 보네요. 다음에 떡토핑이 담긴, 어, 없구나. 깜짝 없어진 줄 알았어. 맞다. 그 뭐지? 그것 준비해주세요. 초록색 파스텔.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어, 이게 국물 떡볶이 같지가 않아. 매운, 매운 국물 떡볶이 같지가 않네요. 네요, 저 진짜 제 친구 어제 제가 시내를 갔는데 디, 디팡을 탔어요. 디스코 팡팡, 디스코 팡팡. 재밌어요. 처음 타고 오는 거라 가지고 좀 많이 긴장했었는데 진짜 의외로 재밌고 그 디제이가 재밌었어요. 디제이. 디제이가 막 저, 막 앞으로 나오게 막 하고 막 청소하는 아이들이라고 하고 청소하는 알바생이라고 하고 그래가지고 좀 재밌었어요. 전 두 번밖에 안 탔어요. 두 번. 두 번. 여기 요거 레진 굳은 거예요. 레진. 오! 오, 다행이다. 항상 제가 이런 건 엎었거든요. 그래서 파스텔을 전 항상 요 진한 거 써요. 조정을 하고. 이렇게 하면 국물 떡볶이가 완성이 됐는데요. 요 밑에 국물이 있어서 국물, 완벽한 국물 떡볶이라고 볼 수는 없네요. 지금까지 은민조의 국물 떡볶이, 레진으로 만든 국물 떡볶이 만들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는 어, 어, 다음 편에는 뭐 찍지? 어쨌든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안녕.